준TV 구독자 백 명까지!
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이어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오백 미터 앞 잠실대교 남단에서 김포공항, 강일 아이씨, 한강공원 방면 오른쪽 올림픽대로 입구로 진입하세요. 삼백 미터 앞 잠실대교 남단에서 김포공항, 강일 아이씨, 한강공원 방면 오른쪽 올림픽대로 입구로 진입하세요. 잠시 후 오른쪽 올림픽대로 입구로 진입하세요. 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이백이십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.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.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팔 점 구 킬로미터 앞 강일 아이씨까지 직진입니다. 현재 주행도로는 올림픽대로입니다. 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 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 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이 킬로미터 앞 강일 아이씨에서 직진 방향 서울 양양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. 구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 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 일 킬로미터 앞 강일 아이씨에서 직진 방향 서울 양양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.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하세요. 육백 미터 앞 강일 아이씨에서 직진 방향 서울 양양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. 오후 열 시입니다. 잠시 후 직진 방향 서울 양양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. 현재 주행도로는 서울 양양고속도로입니다. 일 킬로미터 앞 미사 아이씨에서 팔당대교 하남시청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 육백 미터 앞 미사 아이씨에서 팔당대교 하남시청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 일 킬로미터 앞 미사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
오백 미터 앞 미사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 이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삼백 미터 앞 미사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 잠시 후 미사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 일 킬로미터 앞 광주, 양평, 팔당댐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백오십 미터 앞 조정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 오백 미터 앞 광주, 양평, 팔당댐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백오십 미터 앞 조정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 삼백 미터 앞 광주, 양평, 팔당댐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백오십 미터 앞 조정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백오십 미터 앞 조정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 잠시 후 조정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 일 킬로미터 앞 신풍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 전방에 주차 단속 구간입니다. 오백 미터 앞 신풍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삼백 미터 앞 신풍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 일, 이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신풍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 일 킬로미터 앞 검단산 하남소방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이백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. 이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오백 미터 앞 검단산 하남소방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이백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. 삼백 미터 앞 검단산 하남소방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이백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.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이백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칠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